네, 안녕하세요. 수빈김입니다. 네, 뒤에 바람 소리가 좀 들리시죠? 지금 선풍기 틀어서 끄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초코 한 번 더 할 건데 초코가 인기가 많아서 벌써 160회가 됐더라고요. 그래서 한 번 더 올리려고 하는데 초코가 너무 귀여워. 초코가 지금 되게 잔뜩 겁을 먹어서 지금 방금 전에 뭘 해서 이렇게 됐고요. 잠깐만 그러고 있어, 알았지? 초코가 저거 등에 되게 관심이 많아요. 여기, 아이고 죄송합니다. 저번에도 초코 1부에 보셨겠지만 초코가 지금 발바닥이 귀여워요, 아직도. 지금 예전에 비해서 털이 좀 많이 자랐죠? 제가 저번에 털 깎은 거를 보여드렸는데 그때 너무 못생겼었어요. 아니, 귀엽긴 했었는데 다리가 너무 길게 보여서 제가 오늘은 털을 좀 많이 자란 초코를 데리고 왔습니다. 초코 앉아보세요. 옳지? 아이고 잘했어. 아니야, 앉아있어. 옳지, 옳지. 지금 색이 이래요, 아직. 지금 되게 힘들어하는 것 같은데 제 개껌을 한번 줘보겠습니다. 이게 강아지용 <laughs> 껌인데요. 초코가 이걸 되게 좋아해서 지금 관심을 보이시죠? 자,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바로 먹을 수도 있어요. 지금 어려가지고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초코 기다려. 먹어! 먹어! 자, 먹어. 바로 먹어요. 되게 <laughs> 저렇게 손으로 하면서 먹어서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. 지금 여기가 자기 자리가 아니어서 제가 불편해 보이서 바로 앉았죠? 개껌을 진짜 좋아해요. 저 막 하루에 3, 4개씩 주고 너무 많이 주는 것 같은데 한두 개씩 줄 때도 있어서 얘가 말을 잘 들어야지만 줘요. 먹어. 자, 내가 잡아줄게. 얘가 먹을 때 건드리면 좀 이러더라고요. 원래 강아지가 그렇긴 한데 저 방금 진심 깜짝 놀랐습니다. 저 지금 이거 보고 웃으실 분도 있겠고요. 저희 아빠는 초코가 이러고 있다가 이거 뺏어도 아무 그것도 안 돼요. 근데 제가 하면은 초코가 엄청 화를 냅니다. 저를 무시하는 것 같아요. 먹을 때 건드리면 먹을 땐 개도 안 건드리는 말이 진짜 맞는 것 같아요.
초코야, 먹어. 먹어. 제가 초코가 지금 자기 자리가 아니어서 못 먹나 봐요. 그래서 다음에 하겠고요. 초코가 지금 너무 귀여워요. 아이고 이뻐, 아이고 이뻐. 초코 손, 초코 손, 초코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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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<laughs> 손 주기 싫나 봐요. 손 안으로 넣어버렸어요. 개껌 먹고 싶은가 봐요. 자리로 가서 먹고 싶은가 봐요. <laughs> 내려오고 싶은가 봐요. 네, 이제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